뭐 아까 여기 살짝 간질간질하지?
안녕하세요. 시오팔타입니다.
밑에 한번 보자.
멤버 이름 바꿨어요.
밑에 한번.
아, 삼촌이 좋아졌어요?
오타스타에서 스파이크랑 오타스타 합쳐서 슈오팔타 이렇게 바꿨어요. 그냥 특이해서 바꿨어요.
아,
슈오팔타
가스라이팅 당했네요.
슈오팔타 Yes.
네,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아무튼 홍성호 삼촌한테 뭔가 흘렸어요.
8개 8개월 언제야?
아, 흘렸다.
예.
저도 핸드폰 사가지고
그런 게 있어요.
네.
내가 이 안에 함께 재롱잔치를 하는 기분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이름 까먹으면 이걸로 보면 돼요. 핸드폰.
어쩔 수 없이.
기순 비가 오면 어떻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그 무대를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4 4 4 4 40?
네.
아, 물개는 왜 40이냐?
지금도 무대에서 보니까 그때 느낌이 많이 들고.
물개는 왜 40이야?
동원 군이 더 많이 가져갔나요?
왜 높아?
동원 군이 7표, 그리고 제가 3표에서 210대 90으로.
참 최근 영상이 이게 제일
그걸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아, 그럼요.
이 최근 영상이 왜 이래?
너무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너무
날짜 순.
네.
홍성호 삼촌은 우리 유진이 오늘 이기고 싶습니까?
이게 제일 오래된 거 아니에요.
솔직히
제일 오래된 영상은요.
정확하게 말해.
제일 오래된 영상은 껐다가 아니, 다시 지웠다가 다시 한 거라서 지금
저는 저도 같이 올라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냥 하나인 것 같아서.
네네.
좀 내려가야 되거든요.
이기고 같이 올라가고 싶습니까? 지고 같이 올라가고 싶습니까?
솔직히
저 언제였지? 잠깐만. 아, 내가 지웠네?
떨어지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지웠네? 엄마 먹고 10일.
너무 귀여워. 두 사람이 함께 부를 노래는 2001년 발매된 진성 레전드의 오키도키야입니다.
아니, 애가 무슨 40이야. 아니, 그때는 치즈버거밖에 없었는데.
이 노래는 만남에 대한 응원을 담은 가사말과 유쾌하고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돋보이는 진성표.
엄마 이때 먹고 영상 끝.